여포 성도. 얘도 만화 후달리겠는데.
음, 버티면 이긴다.
들어온다.
들어왔어요. 어.
일 팀 들어가세요. 일 팀 들어가세요. 헤론 한번 갈게. 헤론 한번 갈게. 삼, 이, 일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Longbow, longbow. 오케이.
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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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지 반피다.
괜찮아.
우지 뭐예요? 그래서, 아, 저 주디? 주디 깔았어, 일단.
오케이, 주디 깔려.
힐러, 힐러, 해거지! 해거지!
헤론 삼 초, 헤론 삼 초. 우진이 어디 있어? 삼, 이, 일.
밑에.
헤론, 헤론 die.
아이고.
일 팀 대기. 일 팀 따라와요. 준비.
아, 힐러 물렸, 힐러 물렸어.
삼, 삼, 이, 일.
힐러 물렸어요.
우리 healer 보호해주자. Healer 보호해주자. 쭉 빼요. 아, 우진님 쭉 빼요. 우리 괜찮아. 루파 있으니까 루파
주디,
땡기님 힐러,
믿고 괜찮아.
주디 깔았어.
힐러 보자.
삼, 이, 안쪽 삼, 이, 일. 우리 바로 앞에. Longbow 갈겨줘. 오케이. 우진이 더 빼. 최대한 더 빼.
죽었어요.
힐다이.
힐러 죽었어.
오케이. 우진, 우진이 die. 우리 좀만 하면 돼. 헤론 이 초, 헤론 이 초. 삼, 이, 일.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비클랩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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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다 긁었어, 다 긁었어.
나이스.
다 긁었어.
뻥디 좀 멀어요, 멀어요. 오케이. 그 넣었고.
주디 깔았어.
나이스.
야, 그만 때리라.
우리 healer, 없, healer, healer 없어.
없어요? 그네?
그 마무리 끝났다.
와, 나이스.
끝났어. 오케이.
Nice, nice.